안녕하세요. 나나입니다. 예, 오늘은 분경을 이제 한번 이끼 입히는 과정과 바위솔하고 세팅을 한번 해보겠어요. <laughs> 예, 이거는 이제 이 부분, 이런 부분 보면은 정말 바위 결이 다 살아있는 것처럼, 예, 정말 자연스럽게 잘 나왔어요. 예, 잘 나왔고, 아, 참, 잠깐만요. 죄송해요. <laughs> 여기가 앞이에요. <laughs> 예, 여기가 앞이거든요. 앞인지 뒤인지 구별이 안 갈 정도로 정말 다 잘 나왔어요. 뒤에도 멋있죠. 예, 뒤에도 멋있고요. 앞에도 이렇게, 앞에가 이렇게 더, 정말 이 결이 이런 데 보면은 그대로 바위 그대로 다 살아있는 거고요. 이거는 지금 재벌 이미 1250도씨에서 초벌 850도 굽고 1250도씨에서 재벌까지 다 구웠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유약으로 이렇게 바다 파도를 연출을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근데 이제 이게 금이 살짝 가 있어서 이건 제가 그냥 세팅을 해서 또 세팅한 걸 여러분들 안 보여드렸잖아요. 세팅 과정을. 그래서 세팅 과정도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고 이렇게 한번 연출을 한번 해보려고요. 자, 근데 지금 사실 여기 공방에서 좀 장비가 없기도 하고 이끼도 조금 부실하고 한데요. 그래도 생명토하고 이끼, 바위솔 세 가지 있으면 뭐 아쉬운 대로 세팅을 할 것 같아요. 한번 시작해 볼게요. 오늘은 이제 바위솔 준비된 거 이렇게 돼 있고요. 이끼 제가 꾸준히 겨울에 물을 주면서 작업장에서 관리를 했어요. 그리고 이거는 바위솔은 이건 피핑금이래요. 이건 친구가, 광주에 있는 친구가 가을에 보내줬었는데 초겨울이라서 분갈이를 못하고 하우스에다 그냥 그대로 놔뒀어요. 물을 한 번도 안 줬는데 그래도 이렇게 잘 살아있어요. 그래서 이제 하우스에 있는 아이들을 다 6포트 정도 되는데 그냥 밖에 마당에 비 맞으라고 놔뒀고요. 내놨고 얘들은 여기다가 세팅을 한번 해볼 거예요. 그리고 장미 세덤이라고 하는데 저는 애기꽁 비름 조그만 쪼꼬미들 <laughs> 몇 개 따왔어요. <laughs> 네, 얘들은 이제 여기에는 큰 애들은 안 어울려요. 보니까 얘가 주잖아요. 근데 바위솔이 큰 애들이 올라가고 턱 올라가고 눌리키니까 사실 안 어울리더라고. 근데 얘도 사실 조금 크긴 해요. 얘도 조금 크긴 하지만 그래서 이 밑에 쪽이나 이렇게 달아줄까 싶은데요. 일단 손 가는 대로 또 세팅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생명도 준비되어 있고요. 얘는 제가 바위솔을 많이 취급을 안 해봤기 때문에 몰라요. 근데 여기가 진짜 800고지라서 엄청 추운데 겨울에 밖에서 이렇게 살아있더라고요. 예, 한쪽 구석에서. 그래서 얼굴이 조그만 애들이라서 조금이들이라서 한번 붙여볼까 해요. 자, 그러면 이끼를, 얘는 밑에가 좀 흙이 많이 있는 애라서요. 그대로 제가 이 뿌리까지도 안 떼고 그대로 보존을 시켜놨어요. 근데 이제 빼버릴게요. 예, 그리고 얘 정도를 이제 포인트로, 아, 이쁘다. 이끼색 이쁘죠. 근데 여기 너무 가려버리면 안 이쁘니까 이쪽에다 이렇게 이끼 많이 안 얹을 거예요. 이끼랑 바위솔 많이 안 얹고요. 그냥 바위솔 부위에 조금씩만 몇 개만 올려줄 거예요. 일단 생명도 붙이기 전에 놀 자리에 세팅을 한번 해볼게요. 네, 조그만해. 저는 긴 잎보다 짧은 잎 이끼가 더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예, 아주 발이 짧은, 여기는 산이라서 사실 계곡에 가면 발이 긴 거 막 풀처럼 많이 나 있는 이끼들이 많이 있지만 저는 물론 못 가요. 우리 일행들한테 부탁을 드려야 되지만 제가 처음에는 이제 그런 걸 썼어요. 또 우리 고객님들한테도 그런 걸 보내드리고 그랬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쓰다 보니까, 해다 보니까 이 발 작네 이끼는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 얘들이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군데군데 이렇게 가상으로 세팅을 한번 해볼게요. 네, 저 이끼 많이 올리는 건 별로 안 좋아해요. 요 이쁜 얼굴을 다 가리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쯤도 하나 올려주고요. 이렇게. 근데 얘들이 겨울에 너무 물을 많이 먹어서 제가 물을 너무 많이 부어놨나 봐요. 이렇게 골 따라서, 이렇게 골 따라서 쪼꼬미들 붙여줄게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만 해놔도 얼마나 멋스러워요. 그죠? 네, 여기는 막 풍성하니 긴 잎으로 막 해놓으면 안 이뻐요. 근데 얘가 바위솔인데 <laughs> 겨울에 이끼 따라왔나 봐요. 제가 땅바닥에 떨어져 있는 애를 그냥 이끼통에다가 담아놨더니 겨우 살았어요. 또 너무 기특하니까 얘도 하나 올려줄 거예요. 일단 가상으로 다 자리를 잡아보고요.
얘는 도래가 붙어 있는 거를 제가 돌체 그냥 이런 거 자연스럽거든요. 이런 거는 여기에 올리기는 아깝고 올리면은 가려져 버리잖아요. 물론 여기 하나 올려도 돼요. 이렇게 올려도 되는데 가려져 버리니까 아깝잖아요. 그래서 이런 애들은 화분에 그냥 하나씩 턱턱 올려놓으면 돼요. 이끼 화분, 아니 바위솔 화분에, 예, 바위솔 키우는 화분에다가 그냥 코디해 놓으면 되고요. 예, 이런 거 진짜 같이 다 나눠드리지 못해서 안타까워요. <laughs> 많이 있는데 산에 가면 지천인데요. <laughs> 제가 산에는 못 들어가지만 제 손 닿는 데 가끔 있으면 제가 싹 훔쳐옵니다. <laughs> 예, 얘는 일단 제가 관리를 하고 키우고 있을게요. 예. 그리고 또 볼게요. 심을 만한 애들이. 얘도 도래가 있는 애구나. 얘도 좀 돌째 붙어 있네요. 얘하고 두 개는, 얘하고, 잠깐만요. 얘 두 개는, 화분에다가 올려줄래. 이대로 돌이니까. 그러면 이대로 여기 다 묻어 있잖아요. 착색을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막 물 주면서 관리 안 해도 이제 얘들은 잘 살아요. 아예 뿌리를 내렸기 때문에요. 그냥 빼놓기로 하고. 잠깐 좀 비켜줄래? 이렇게 옮기자. 이렇게 옮기고, 제가 뭔 일을 한번 하면 난리를, 너무 지저분하게 막 난리를 쳐요. 겨울에 여기 풀이 여기서 같이 살아있네요. 얘도 같이 그냥 놔둘까요? 뽑지 말고 살려두죠 뭐. 얘도 여기쯤 이렇게 하나 붙여줄 거고요. 이렇게만 해도 이쁘다. 네, 이렇게만 해도 너무 이쁠 것 같아요. 그리고 쪼꼬미들, 이런 쪼꼬미들이 코디하기 좋아요. 이런 게. 생명토를 붙여도 되고, 여기 몸 자체가 얘도 이대로 겨울에 살았어요. 몸 자체가 흙이 묻어있기 때문에 흙재 그대로 제가, 얘도 돌째, 또 돌째 가져왔네. 제가 이런 것만 보면 다 주워와요. <laughs> 얘도 도래가 붙었어요, 지금. 얘도. 근데 얘는 얘 물만 조금 습기만 해주면은 그대로 유지가 되거든요. 얘는 여기 하나 붙여줄까, 이렇게? 이렇게 하나 붙여도 괜찮겠죠? 예, 자연 그냥 돌하고 똑같으니까요. 예. 그리고 물을 제가 너무 많이 줬나 봐요, 애들. 목욕을 하고 그랬네요, 아주. 옆쪽으로만. 얘들은 생명도 안 붙여줘도 돼요. 그냥 이끼, 바위솔 들어갈 때만 그냥 생명도 붙여주고요. 안 붙여줄래요, 얘들. 애들이 살 것 같아요. 여기 해놓으면. 돌에 착색이 될 것 같아요. 뿌리가 있기 때문에 뿌리에 이끼 자체가 지금 뿌리에가 다 흙이 다 달라붙어 있어요, 많이. 생명태 대신 뭐 지들이 자연에서 자라던 그 옷이 최고죠. 그러니까는 안 붙여줄래요, 그냥. 얘도 여기 이렇게 해놓고 그냥 노지에 여기는 이걸 여기다 돌려놔야지. 여기다 생명토 하고 바위솔 끼워서 이렇게. 자리가 너무 안 맞나요? 이렇게 해줄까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되겠다, 그죠? 얘는 진짜 바위솔 꼭 굳이 안 붙여도 되는데 한번 있으니까요. 줘보겠습니다. 잡초인데 이런 것도 이쁘지 않아요? 이것도 그냥 붙여줄래요. 이거는 생명토 밑에 깔고 그 위에다 그냥 올려줄래요. 뭐 굳이 꼭 안 찾아놔서도 될 것 같아. 얘도 이름은 모르겠지만 잘 살고 있었어요. 얘도 여기서. 그리고 얘들을 쪼꼬미들을 얼굴을 따야 될지 말아야 될지는 모르겠고요. 아직은 결정이 제 마음에서 안 났어요. 자, 여기 하나 여기 해줄 거고 이렇게 코디해 주면 괜찮겠죠? 시작해 볼게요. 생명토 붙여볼게요. 생명토를 이렇게 뭉쳐서요. 생명토는 지금 제 무릎에다 올려놓고 하고 있어요. 조금 잡음이 많을 거예요. 여기가 늘 말씀드리지만 화목보일러 있고요. 제 팔이 가려서 잘 안 보이죠? 카메라 위치가. 이렇게 한번 보일까요? 이렇게 해놓고 바위솔을 친구를 애들을 이렇게 좀 붙여줄 건데요.
얘가 지금 움푹 패여 있어요. 여기가 패여 있기 때문에 여기 패인 데다 흙을 좀 밀어주고, 소량의 거름만 있으면 얘들은 바위에서도 뭐 잘 착습이 되니까요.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서 바위에서 좀 싸주면 돼요. 생명토가 바위는 조금 싸줘도 돼요. 이 생명토가 좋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이제 찰흙 반죽 하듯이 얘들을 보호를 해줘야 되니까요. 얘들 좀 빼줘. 좀 빠져줘요. 우선 바위솔이 살아야 되니까 얘들을 이제 이렇게 감싸주면 얘도 조금 빠져주고 이렇게 감싸줄 거예요. 생명토를 감싸서 생명토가 부착이 되도록. 그 뒤에도 조금 감싸서 볼륨을 뒤쪽에서 조금 더 해줄게요. 그래서 그리고 이게 가급적이면 이끼를 붙여서 여기 이렇게 이끼로 여기 생명토를 이렇게 해주면 잘 살 거예요. 얘들을 여기다 붙여드리면 여기다가 이렇게 했고요. 색 이쁜가요? <laughs> 예, 괜찮네요. 그죠? 그리고 여기 한번 여기다가 화구가 있어요. 여기가요. 여기 생명토 조금 밀어넣고 여기다가요. 이렇게 밀어넣고, 아가들 어딨지? 바위솔 아가들, 여기 있구나.
깜짝이야. 돌로 누르키느라 깜짝 놀랐어요. 너무 바시락 말라가지고 얘들이 너무 바싹 말랐어요. 근데 형체만 이래 물르지 않았으니까 다행이에요. 물른 것보단 낫죠, 그죠? 피핀 금 이게 노랗더니 지금 빨갛게 벌써 물이 들었어요. 그리고 얘들은 좀 이따가 세팅을 해볼게요. 여기에다가 안착을 시켜드렸어요. 얘도 바로. 근데 뿌리가 말라서 없어서 뭘로 지탱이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 생명토를 부착을 해야죠 뭐. 이렇게 해서 조금만 견뎌봐. 생명토를 넣어서 이렇게 해줄래요. 여기 너무 돌출이 되거나 큰 아이들을 심어놓으면 안 이뻐요. 여기는 구석지니까 조금 이렇게 해줬는데 사실 얘도 좀 튀어나온 편이거든요. 이 형태가 없어져 버리면은 의미가 없거든요. 너무 막 툭 튀어나와고 안 돼요. 그래서 홈에다가 간단하게 해주는 역할만 하면 되고요. 얘는 여기다 그냥 올려줄래요. 너무 돌출이 돼도 안 돼요. 얘를 조금 떼볼까요? 아프지 마. 네. 이렇게 살짝 떼서 이렇게. 근데 여기도 조금 생명토를 붙여줘야지 안 되겠다. 너무 인색하다 그러겠네. 아, 왜 그렇게 인색해요? 저 영양분 좀 주세요. 그래. 애들이. 그쵸? 그래서 이렇게 조금 눌러주면 돼요. 얘는 진짜 귀한 이끼 종류인데 이거는 귀한 이끼 종류거든요. 잘 부착이 됐어요. 그리고 피핀이 여기도 하나 피핀 바위솔을 붙여볼게요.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그냥 이끼로만 살짝은 얹어 놓을게요. 이끼만.
사실 여기도 이거 살려놓으려면은 안 넣는 게 좋은데요. 바위가 죽어버리니까 안 넣고 싶은데 그래도 장식을 위해서 조금 넣어볼게요. 얘로 인해 먹물로 인해 갖고 바위가 덮어버리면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막 이렇게 막 살아있는 것처럼 막 산땡이처럼 봉긋하게 붙여놓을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얘는 여기 엄마한테 붙어있는 애기 때문에 살 거예요. 그리고 이 쪼꼬미들을 어떻게 할까요? 쪼꼬미들을 뿌리가 있지만 뿌리 끊어버리고, 얘들을 그냥 합식을 해서 꽂아 놓을까요? 합식을 해서 꽂아 놓으려면 뿌리가 좀 잘라야 돼. 가지가 너무 길어도 피나면 안 이뻐요. 한겨울에 애들이 살았어요. 마당에 추운데, 추운 곳에서 한겨울에 살았단 말이에요. 그냥 높은 데다가 꽂으면 안 되니까 여기다가 생명초 밑에다가 다시 꽂아 놓을게요. 얘들은 이제 자연스럽게 지들이 타고 순을 내서 타고 올라와야 돼요. 그래야 제가 어떻게 연출을 할 수가 없네. <laughs> 조금 보이나요? <laughs> 조금 보이나요? 이렇게 해주고 생명초 조금 붙이고, 사실 여기도 허브가 조금 있긴 있는데 붙여도 의미는 크게 없어요. 생명초는 인터넷에 검색해보면요 나오거든요. 싸요. 한 봉에 2,000원 막 이래요. 오래, 오래 쓰더라고요. 많이 쓰고 오래 써요. 그래요? 생명초를 좀 넣어줄게요. 그래서 뭔가 영양이 있어야 얘가 또 사니까 아무리 지 몸에 영양이 있다 해도 이렇게 하면은 살아요. 이렇게 하면 살고요. 그 다음에 사이렌을 너무 앞에다가 이걸 가려버리면 안 예쁜데 이쪽으로 갈까요? 덮어줄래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조금 이 바위 결이 굉장히 예쁜데 여기가 바위결은 좀 아깝지만 그래도 최대한 밀착시켰어요. 최대한 밀착시켰어요. 잘 살가라. 잘 살가라. 이제 자연 환경에 내줄게. 잘 살아야 돼. 그 다음에 얘를 여기다 붙일까요? 이렇게. 이쪽이 너무 무겁잖아요. 그죠? 얘가 조금 튀어나온 거라서 좀 걸리네, 마음에가. 이렇게 꾹 눌러주고. 저는 이 정도만 그냥 해주고 싶어요. 이 정도만. 이 정도만. 여기는 굳이 많이 안 해도 이 정도만 간단하게. 이걸 한번 올려놔볼까. 한번 올리면 안 이쁜데. 없어져 버리죠. 그냥 안 할래요. 최대한 가볍게 가볍게. 이것도 연습이 필요해요. <laughs> 네, 연습이 필요해서 야생화는 밑에 어느 구석지에다가 하나 넣어줄게요. 여기 밑에. 아무튼 위쪽으로는 최대한 낮은 땅꼬마들을 붙여놔야 돼요. 여기 야생화. 이렇게 이름 모를 야생화가 하나. 잡초인데도요. 둘레 피면 다 야생화죠. 뭐. 특히 나는 야생화에 하고 메이커 있는 거 아니잖아요. 이쁘다. 조금이라서 더 이쁜 것 같아요. 자연스러운 맛이 더 있네요. 그죠? 들에 핀 야생화. 어머, 여기 있는 <laughs> 겨울에 자라났던 파이솔이 없어져 버렸어. 어디로 갔니? 여기 있구나. 예, 쪼꼬미. 이런 쪼꼬미들을 살려줘야 돼. 이런 쪼꼬미들을 살려줘야 돼서 같이. 이게 같이. 이 사이에다가 하나 넣어줄까요? 사이에다 하나 넣어도 될 것 같아. 이 사이에 생략도가 있기 때문에 꾹꾹 눌러주면 잘 살 거예요. 고개를 들라. 이렇게, 이렇게. 아, 귀엽죠? 예쁘다. 네, 여기가 <laughs> 조금 무겁긴 한데요. 너무 티 나왔어요. 근데 실제는 안 큰데 화면상은 대빵 크네요. 네, 화면상은 대빵 커요. 자, 이렇게 해서 이 정도만 해서, 이게 좀 돌이거든요. 여긴 돌이에요. 돌에 붙은 이끼예요. 이게. 예. 소리 나죠? 소리 나죠. 돌에 붙은 이끼 그대로 그냥, 아, 안 나, 여기도 살려놔야 되는데, 그쵸? 아, 안 놀래. 그냥 빼놓을래. <laughs> 왜냐면 저는 이런 결이 너무 이뻐요. 이런데. 예. 벼랑같이 생긴 이런 별 너무 이뻐서요. 자, 이제. 자, 여기 깨끗이 닦아주고 마무리 마지막 한번 촬영해 드릴게요. 네, 깨끗이 청소됐고요. 얘는 이제 진짜 이런 애들은 데려가도 후회 안 하실 겁니다. 제가 확실하게 자신 있게 권해드려요. <laughs> 예, 이거 말고 이제 세팅해 놓은 게 지금 이 영상 뒤로 몇 개 나올 거예요. 소개해 드릴게요. 그리고 여기 밑에 한번 보여드릴까요? 잠깐만요. 카메라 옮길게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세팅을 다 했고요. 초점이 안 맞는다. 잠깐만. 네, 세팅 다 했고요. 너무 멋있죠? 여기 밑에 다 생명도 부착된 거라 다 살아있을 애고요. 자, 여기 밑에 한번 보여드릴까요? 저기 자세히 한 번도 안 보여드렸잖아요. 아, 카메라가 안 들어갔다. <laughs> 여기 밑에 동굴처럼, <laughs> 마치 동굴 속에, 네, 동굴처럼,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네, 위에서 한번 보실까요? 이렇게. 위에서 한번 보실게요. 이렇게. 아, 이렇게. 여기는 이렇고요. 뒤쪽에도 멋있어요. 멋있죠? 이렇게 동굴이 통하는 이렇게 문이 있으면서 이렇게 멋있어요. 그리고 네. 이렇게. 진짜 하얀 파도가 그냥 막 부딪히면서, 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